샤케리 리처드슨의 화려함에 가려 약간은 덜 알려진 육상 스타가 있다. 가브리엘 토마스, 가비 토마스라고도 불린다. 400m 계주에서 4번 주자 리처드슨의 바통을 넘겨주던 3번 주자가 바로 가비 토마스이다. 2024 파리올림픽 놓쳐선 안 될 종목 200m와 400m 계주 두 종목 모두에 나오게 될 선수이다. 가비 토마스는 200m가 주종목이다. 1996년생이며 샤케리보다 20cm 큰 175cm의 신장이다. 미모와 피지컬, 지성까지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는 그녀가 하버드 대학 졸업생이기 때문이다. 그녀의 어머니 또한 매사추세츠 교수님이라고 한다. 전공은 생물학과 국제보건학 학사다. 쌍둥이 오빠가 몸이 불편해서일까? 텍사스 대학 휴스턴 메디컬 센터에서 석사까지 취득했다. 선수 생활 후에 의사가 될 수도 있다고 한다. 육상 이야기로 돌아와서 하버드 재학 당시 아이비리그에서 육상에 관한 단거리 기록을 다 경신해버렸다. 아이비리그는 미 동부 8개 사립대학 컨퍼런스다. 현재 최전성기의 기량으로 가는 중으로 보이며 그녀의 주요 기록을 간단히 살펴보자. 먼저 100m는 11초 플랫으로 그리피스 조이너의 세계 신기록 10초 49에 많이 부족하고 메달권에도 살짝 아쉽다. 하지만 계주 3번 주자로 나오기에 곡선 구간 최강자인 가비 토마스에겐 100m 기록만 다지고 들기엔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 2020년 도쿄올림픽 대표팀 구성 당시 소재지 불명으로 자격정지 2년 징계를 받아 도쿄올림픽에 출전 못하게 되지만 코로나로 인해 일정이 연기되면서 징계도 풀려 우여곡절 끝에 2021년 도쿄올림픽 출전 티켓을 손에 쥐게 된다. 당시 200m 예선 기록이 20.61인데 이는 세계 기록 21.34 그리피스 조이너의 기록에 아주 근접한 수치이다. 올해 기록을 보면 200m 최강자답게 2024 올림픽 선발전에서 21.82로 우승했다. 참고로 여자 100m와 200m 모두 미국의 플로렌스 그리피스 조이너 선수가 보유 중인데 1988년 서울 올림픽 때 달성한 세계 신기록으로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다. 가비 토마스는 20대 중반으로 최전성기가 아직 오지 않았다. 세계 신기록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고 있는 그녀의 앞날을 응원해본다. 가비 토마스는 현재 미국의 아름다운 육상 선수로도 유명하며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스타 아이유, 김연아가 맡아온 스포츠 브랜드 뉴발란스 광고 모델을 본토 미국에서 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이다. 인스타를 통한 팬들과의 소통도 적극적이며 건강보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의료 자원봉사도 하는 등 미국 사회에 선한 영향력도 일으키고 있다. 여자 계주 결승은 한국 시간 8월 10일 토요일 2시 30분이며 여자 200m 결승은 한국 시간 8월 7일 수요일 4시 40분이다. 200m의 새로운 여왕이 탄생하게 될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자.